자, 이번 주에 화분을 몇 개 샀습니다. 잘 나와가지고, 자, 이렇게 하나, 그리고 저기 계단에도 하나, 그리고 마지막 한 개가, 아이고, 이거 아침에 가지고 올라오다가, 아하, 차에서 깨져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집에 가기 전에 화분을 분갈이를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보통 이 화분들이 오래 못 사는 이유가 있어요. 여기 지금 이게 어 이제 나무는 죽은 상태에서 누가 빈 화분을 팔아서 이제 사온 건데, 이 흙을 부어보면 아시겠지만 이 반 정도까지는 그냥 스티로폼이 깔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식물이 자라려고 해도 중간쯤 뿌리가 내다가 더 이상 못 나가니까 흙도 모자라, 양분도 없어. 그리고 흙을 보면은 영양분이 하나도 없어요. 이 내가 볼 때 화분을 하는 분들은 이게 빨리 식물이 죽어야 또 다음 화분을 팔고 또 다음 식물을 판다는 생각으로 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스티로폼이 너무 많아. 어, 그래서 사실 좀 가벼워요. 보기보다, 생각보다. 자, 한번 제가 한번 어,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흙을 부어보겠습니다. 그냥 부으면 난리 나겠죠? 자, 비닐에 넣어서 이렇게 넣어봅니다. 누가 나도 노아를 사랑하나?
너무
어우,
오, 네 배, 네 번 이렇게 생겼어.
어, 이거 뭐 이렇게. 어, 자, 자, 자.
올려, 올려. 그냥 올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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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티로폼 꺼냈는데. 자, 보이십니까? 스티로폼. 엄청나죠? 스티로폼 한번 걷어내보겠습니다. 스티로폼.
봉지 갖고 봉지 그냥.
어, 봉지, 봉지.
아.
이거 들고, 카메라 이마고. 자.
엄마야.
이건 좀 적, 이건 좀 적게 나온 편이에요. 적게 나온 편이에요. 저쪽 가세요. 이게 좀 적게 나온 편이에요. 제가 보면 이분의 일도 막, 막 쳤어요. 이거 좀 적게 나온 편이라니까요. 어, 그거 말고 작은 봉지 없습니까? 한 번 더 써야 돼, 봉지 한 번 더. 자, 됐고. 자.
내가 뭘 하면 되는 거야?
어, 이봐, 이봐.
아,
미안해, 봐봐. 아, 이런 게 무슨 나무가 더 자랄 수가 있을까? 외국이 아니라 이거는 혹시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 중에 이 식물업계에 있는 분이 있다면 해명 좀 부탁드립니다. 해명. 자, 이거 놔두고 저부터 보자, 일단. 자.
아니 얘는 이건 내가 자, 이건 내가 깼지.
이거 흙을 버린다고요?
흙을 써야지.
섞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섞어야 돼. 너무 크니까.
그 위에 나무도 더 섞어.
또 가져야지.
봐봐. 왜 깨졌을까?
그러게요? 이거 다 같이.
지금 오다가 이게 됐습니다.
아, 빨리 어디 갔어?
네.
이거 어디 가서 화분을 깰까?
아니요, 그 위에를 잡아당기면 안 돼요. 아니, 아니, 아니. 그냥 이거 얘를 나무를 빼버리면
잘 생겼나? 이봐, 아, 너무 얇다.
없죠, 없죠?
이거 죽어간다는 말이 맞아. 이게, 아니고, 돌, 돌,
이렇게 가만히 놔두고 카메라 상태 확인 안 하면
어, 그렇지. 그래. 야, 이게 화분이 안 죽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게 아무것도 안 되고 있어.
키가 좀
봉지, 봉지 하자, 그러면. 이거 이게,
너무 작아요.
안 바뀌었어.
다 싫어졌어. 왜 안 자라는 거야?
응, 아,
안 먹지.
대박, 대박.
어, 어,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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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ck.
어, 뭐야?
아, 뭐야?
와, 이거 너무 심하다.
어, 아, 뭐 저거까지? 어, 아니.
아, 그래. 아, 이거 너무 심하네.
얘가 안 자라는 거 아니다.
이거는 갈 때 이제 버리는 거고. 이봐, 얼마 가벼워.
저희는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뭐야, 안 날아가죠, 이거?
이런 나무도 지금 여기에 스티로폼이 다 있다는 얘기야. 어? 사람 기종을 끝내야지.
나 이제 큰거 다 했어요, 그죠?
어, 그렇지.
아, 나 이거, 이거 작은 거 때문에 피부가 겁나 커.
흙을, 흙을 합쳐야 돼. 흙을 합쳐야 돼. 또 있어, 또 있어? 야, 또 있어? 이건 왠지,
뭐야? 근데, 얼마나
이건 왠지 뿌리가 잘 내린 것 같은데.
지금 내가 전할 때? 근데 이거 정말.
이거 볼까?
근데,
여보, 이 밑에도 스티로폼이 왠지 다 그냥 흙 다 합치면 다 넣을 수 있을 거야.
네. 그렇죠. 근데 걔까지 해서
그래서 다 하자.
그래요? 근데 그
자, 의자 하나 더 줄까?
아니 여기다 이거
봉지, 봉지가 하나 맛이 없어.
자, 그렇지, 봐. 여기 같이 잡자. 와, 이것도 걸린다.
어떻게?
어쩔 수 없다.
여기
야, 이거 조금 더 가면 뿌리 자꾸 빠진다니까?
아, 이거 세워놔요. 아,
그래, 뿌리. 자, 콩, 콩 좀 보고. 저, 너무, 물, 물도 안 돼.
너무
어, 어, 필요하다.
야, 이거, 이거, 너무하네, 이거.
물을 왜 이렇게 다녀? 너무하네. 야, 안 쓰고 있죠, 무조건. 무조건 있지, 있지.
이거, 아이고,
맞았어요?
아유, 스티로폼 엄청 쳐.
어디, 어디, 어디. 어, 저거 다 스타볼이에요?
스티로폼 물도 안 빠지네. 와, 사람들 너무 음식을
사람들은, 아니, 왜 사람들은 다 스티로폼을 넣어놔? 통 같은 걸 넣어야지.
수많은 이게 지금. 아이고, 아이고,
아, 뭐. 아, 야, 여기 오면
이거 뺐으면 눈 뺐고. 아휴, 그 파좀 가져와야지.
아니 가져오지 말고 이거 여기 먼저 하고
이거 계속 섞어.
이건 좀 가려고 하잖아. 나 모르겠어.
가벼운 이런 게 있다니까. 아,
어디 어디야? 아, 여기.
이 카메라 잘 찍고 있나?
잘 나와요. 잘 숨 숨었어 거기. 합쳐 뒤에 숨었어.
야, 이게 뭐? 끝이야. 그럼 끝이야, 이거. 이거 봐, 이런 게.
오, 오.
야, 준혁아, 준혁아, 빨리 와.
아, 내려놔.
아,
어떻게 아, 여기 여기다.
아이고, 아이고.
응, 응, 여기 좀
이거 좀 잡아주고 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빨리 잡아줘.
봉지, 봉지, 봉지. 이거 너무.
이쪽 잡아줘.
아, 엄마는 왜 엄마 신발 신고 왜 이렇게 가? 근데 잡아줘. 아이, 진짜 너도 왜 맨발이야.
신발 신어 나와, 신발, 신발 신어 나와. 어, 뭐, 뭐, 영상 꺼라, 일단. 너도. 거기, 완전 스티로폼 꽉 찼어.
아, 카메라 그냥.
스티로폼 꽉 찼어.
내 가위 어디 갔니? 그냥 뭐 가위 어디 갔지?
하고, 야, 거의 안 만졌어. 아, 지나. 너, 저 거의 만졌어.
아, 꼈어, 꼈어.
됐어. 자, 이제 밥을 다 비웠습니다.
네.
흙을 좀 섞어야 돼.
그게요?
흙을 좀 섞어.
뭐, 뭐, 또, 우리 나, 나무를 뺄까요, 이거?
너무 또 그냥 움직이면 다 떨어져.
물 죽여?
물을 묻혀. 너무 그러니까 하면 돼. 자, 일단 스티로폼은 다 꺼냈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도 이제 흙이 빠지지 않도록 한 개씩 깔아요.
수건을 깐대요, 한 개씩.
자, 그 다음에 흙을 좀 짬뽕을 시켜요. 흙을.
짬뽕. 짬뽕이 섞은 사람만요. 짬뽕.
이거 좀 다 잘라내야 돼.
됐고. 자, 그렇게 하면 청소하기 힘들게.
아.
자.
제가 이거.
자, 여기는 이런 흙으로 하면 물기가 하나도 안 들어가요. 어떤 거는 너무, 너무 마른 터, 어떤 거는 너무 이제 건조한, 이런, 이런 흙으로. 자. 아, 우리가 구매한 배양토하고 좀 섞어.
혼났어요, 혼났어?
뭐다.
음, 바로. 지금 우리가 시킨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손에 고무 장갑.
어!
아? 아!
구멍이 너무 작았어.
고무줄, 똥으로 섞어서 그래.
그게.
고모, 고모 들었어.
어쩔 수 없어.
계속 가서. 어쩔 수 없어. 오늘 교회 대청소네? 대청소 가.
큰일 났다.
아빠 허리가 안 지난 가야.
마미손. 야, 화분을 갈라고 했더니 스티로폼이 많이 나왔어. 스티로폼을 빼고 원화토와 그래프 하나 스토어 섞어가지고 다시 한번 화분을 심어봅시다. 야.
야! <laughs>
그렇게 한 어느 정도 될것 같아.
나 근데 어떻게 가지? 이제 깔고 지나가야 되나?
긴장, 긴장, 긴장 중이에요.
<laughs> 엄마 대신, 엄마 대신 힘들게 일하는 우리 아빠.
긴장 중이에요. 긴장. 응, 긴장 중이에요.
원래 이거 남자가 해야 돼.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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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흙은 너무 심했다. 이러면 누가 가겠다. 너무 잘 수 있어. 아유, 그래. 아주 하지 마. 어, 준이가 가오 잘 치가지고. 어. 미안해, 이렇게 더 이용하면 하지. 그죠?
이 학년 전에 우리 엄마
그냥 넣어도 될 것 같아요.
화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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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딱 이렇게 놓고.
어느 정도 다. 응.
이렇게.
어, 잘 나온다.
물에 흙을 많이 넣을 겁니다. 뿌리가 잘 내릴 수 있도록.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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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
아, 이거
됐어요. 그만큼 넣고 이거 넣고 가면 큰일 날것 같아.
롤리
뭐라고?
이거 넣고 높이가 안 돼.
아,
이거 들어갔어. 들어가잖아.
그래서 뭐 들어가지?
예.
제일 작은 거. 좀 들어가지,
바꿀까? 얘, 얘 다 가르치게 얘로 할까? 동그란 걸로? 이걸로 할까?
뭐, 뭐,
응. 얘가 저로 여기 이걸 하고 얘를 가르치게 놔두자.
콩짝지게.
응.
그런데,
아빠 허리 부러지. 자, 이제 아빠는 척추뼈가 또 부러집니다.
어, 저, 저, 저.
아, 아빠 척추뼈. 이제 힘들어 다리가.
다른 화분 높여, 여기 가서. 화분 높여.
응, 준이가 높여줘. 저렇게 하고 비교해서. 응.
흙을 섞어주세요. 너무 섞지.
물을 잘 섞고 오거나.
너무 좀 안 좋네. 아침에 입혀주지.
세 개로 어떻게 잡아?
아니, 세 개를 어떻게 어떻게 잡아? 이거 묶어서 잡은 크기를 해야지.
기분 나게. 저 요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말하면 진짜 아빠 인생.
이거
아, 아, 우리 치워, 치워. 어디 치워. 좀 더 내야겠다.
네.
이거 많이.
아니, 딱 보니까 화분 보겠다면 아까 이게 많이 솔직히 너무 그래.
됐어, 됐어, 됐어.
그래, 지금
저거 섞어야 될 것 같아.
네, 잘 지키고 있어요.
아, 그래. 맞네.
제가 해줄까요?
어, 준영이 네 용돈으로 밥좀 사러.
네?
어, 준영이 네 돈으로 밥 좀 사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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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거 맞잖아.
아, 저
어, 내가 초등학교 사 학년 다 맞. 준영아, 얼마?
나도 사만 원밖에 없는데.
아, 이렇게 하니까 속 편하지? 어, 그냥. 아마 여기 그냥 하는 거다.
아니,
네, 뭐? 그래.
집에 가면 얼마나 어려울까?
이거 더 내가
나랑 나를 너와
이거
아우, 야.
두 번째 왔다.
쳐, 쳐. 나, 나, 나. 그냥 해줘. 허리 올려. 허, 바지 올려. 바지 올려.
우와!
운동.
아니, 한 명은 손가락 왔어.
마지막으로 붙자.
한 명은 척추가 죽어. 뭔 상황이야?
오, 씨, 다 뒤졌네.
어도.
이럴 때, 다 뒤져본다.
어, 어, 잘 지키고 있나? 잘 지키고 있다.
마지막 몇 번
아니, 뭐야?
몇 번이래?
아니, 이거 물 주는 주는
많이 좋아하지? 자, 마지막 화분. 가자.
뭐예요, 이거는?
놔둬?
한 번에 보려고요? 어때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이거 봐봐.
이건 너무 심했다.
이거 같이
이건 너무 살아있는 게 대단한 거야, 지금. 신고하세요. 아, 이게 그냥 화분에 있던 상태에서 어떻게.
얘가 지금 살아있는 게 대단하네.
어, 더 놓자. 이거 더 놓자.
오늘 대청소가 진짜 한 소리 하고 있어? 이게 그냐? 그네.
어, 어, 맞아.
뭐지? 뭐지? 야!
자, 일단 분단식으로 가져가지고 물을 충분히 버려.
아니요.
물을 뿌려.
아니, 이거 그냥.
그냥 뿌려야 돼. 아, 많이 뿌려야 돼.
아까 보면 안 돼? 그냥 이거.
아, 흙을 나중에 정리해가지고. 근데 이만 주면 나무 잘좀. 그냥 뿌고 나면 또.
아, 화장실도 시원해서 먹어.
야, 좀 다 먹고 왔어.
응. 뭐야? 야, 맞아.
우리 여기서 힘들게 건데?
아빠 이거 찍어줘. 그렇게 물을 안.
어, 물이 발사한다.
나머지 좀 가져와.
네.
아, 나도 놓고. 다 놓고 좀 진아야, 나무 들어, 속 들어가줘.
흩어가지고 그래.
아니, 아니, 그냥 그냥 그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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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왜 그런가? 이게 좀 괜찮았는데, 그래도 선생님이 이렇게 아니, 여기죠, 여기. 이게 제일 괜찮아요. 이거 괜찮은데, 잘안 되는데. 아! 카메라 하지 않아? 잘 보고 있어. 아빠가 다 보여. 이거 진짜로 정말 안 되고. 어, 뭐? 와, 진짜 뭐야? 근데 이거 엄청 많이 해야 돼. 아, 잠깐 뭐야, 저희가 전기세를 아껴야겠고. 저희가 전기세를 아껴가지고 돈 주면은 좀 시켜줘야 돼. 어, 야, 나, 나무까지 나무까지. 이거 되죠? 전기세 안 나와. 그 다음에 후라이팬 이거 어디에 넣을 거야? 아, 아, 이거 후라이팬. 뭐 하는 거야? 우리 후라이팬 넣어야 돼. 아니, 뭐 하는 거야? 식용유 보여야 돼, 오빠가.
어?
식용유. 안 돼! 아니, 안 보여도 돼. 안 돼! 어? 식용유 아깝잖아. 우리가 이렇게 이 머리기름, 머리기름을 하려고 백 년 동안 머리 안 감았잖아. 머리기름? 어, 그래. 태어나자 머리를 한 번도 안 감았나? 그래가지고 머리기름을 이렇게. 자,
그러신가요?
아프지?
나 때문에 저 화분도 버려야 되고.
아니야, 준영. 괜찮아.
어? <laughs> 민망스, 민망스.
준영이는 잘 하고 있어. 아빠 우리 준영이 사랑해.
그래서 오늘 치킨 저예요.
어, 지킨 거 아니다.
진짜? 진짜? 되게 잘 들었지? 아멘 격렬하게 잘해. 아, 너무 흔들린다, 내 카메라. 안정적. 이제 저기 놔둬도 되나요?
아니, 가위가 된다.
들어요? 어머야.
진아야, 가위.
야,
못쓰는 죽은 가지는 잘라줘야 돼.
오늘 빨리 지켜야지.
이봐. 이런 거. 잘라줘야 돼.
Of course.
이것도 죽어. 진아.
이거 우리가 키우던 거죠?
이제 아니.
아, 다른 사람들이.
어, 진아야, 봉지 하나 가져. 쓰레기 봉지.
쓰레기 봉지 다 썼어.
응.
아니, 다른 거.
다른 거. 엄마,
나뭇잎 좀 봐봐. 내가 들고 있어, 계속. 징징.
그거 아니지.
징징.
야, 깨끗 깨끗 깨끗.
징징. 이거 해봐.
농담하지 마세요. 아빠 부탁도 있는데 그냥 출동하게 해줘요. 음, 누나 정도 그런 관념 있잖아요. 하하하, 여기야 객실이야? 아, 잠깐만. 이게 아닌데?
다시 해. 너를 어느 때나 봐라.
됐다. 이제 물을 벅벅 주고 잘 한번 키워볼랍니다. 이때까지는 더 살 수 없는 환경이었어요. 뿌리를 내릴 수 없으니까. 이제 물을 벅 주고 잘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얼마나 살지 파이팅!
열심히 화이팅!
파이팅! 자, 화분을 말끔히 정리하고 순도 치고 정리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며칠간은 물을 좀 충분히 주려고 일부러 지금 화장실에 놔두고 물을 많이 준 다음에 옮기려고 합니다.